안녕하세요. 당뇨 없는 세상의 박성훈입니다. 오늘은 많은 당뇨인분들이 정말 먹고 싶은 음식 중 하나인 순대. 이 순대를 어떻게 하면 혈당 걱정 없이 먹을 수 있을까? 도움이 되는 정보들만 정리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순대를 좋아하는데 매번 걱정되셨던 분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확실히 도움이 되실 겁니다. 오늘 순대를 근처 분식집에서 이렇게 일 인분을 사왔습니다. 이 순대가 고단백 음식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하지만 순대는 탄수화물 비중이 꽤 높은 음식입니다. 혈당에 영향을 주는 주범이 바로 순대 당면인데요. 당면은 지아이 지수가 팔십오에서 구십 정도로 높은 고혈당 식품이라 조금만 먹어도 혈당 수치가 롤러코스터처럼 확 오르신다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러면 당뇨인들은 순대를 아예 입도 대면 안 되는 걸까요? 지금부터 제가 순대를 건강하게 먹는 법 알려드릴게요. 순대 맛있게 즐기는 법 첫 번째, 순대의 양을 정하자! 순대 일 인분을 이백 그램 기준으로 잡았을 때 당뇨를 갖고 계신 분들이면 백 그램 이하로 드시는 것이 현실적인 방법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그러면 배고파서 어떻게 버티나 싶으시죠? 이렇게 바꿔보시면 어떨까요? 순대 맛있게 즐기는 법 두 번째, 식이섬유 먼저 섭취하기. 식사 순서를 식이섬유를 먼저 섭취하고 순대를 드시는 거예요. 몸속에 먼저 들어간 식이섬유가 몸 안에 그물망을 쳐줘서 탄수화물을 천천히 흡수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야채는 진짜 싫은데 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이 맛있는 순대를 위해서 양배추 한 입 정도는 양보하실 수 있으시죠? 이렇게 야채를 먼저 드시면 포만감 때문에 순대를 조금만 먹어도 든든한 한 끼가 되실 수 있을 거예요. 순대 맛있게 즐기는 법 세 번째, 소스는 최소화하기. 순대는 보통 소스를 많이 찍어 드시잖아요. 쌈장, 초장, 고추장 이런 소스에는 제조 과정에서 설탕이 어마어마하게 들어갑니다. 그래서 혈당을 더 많이 올리는 거고요. 당면의 설탕 조합, 상상만 해도 혈당이 치솟지 않나요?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은 요즘 시중에 많이 나와 있는 저당 소스로 바꾸시거나 소금만 아주 살짝 찍어서 드시는 것이 가장 안전한 방법입니다. 순대 맛있게 즐기는 법 네 번째, 천천히 먹기. 제 유튜브 영상을 다 챙겨보셨다면 아시겠지만 먹는 속도도 혈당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설명드리는데요. 순대도 마찬가지로 빨리 먹으면 당면의 탄수화물이 빠른 속도로 흡수되면서 혈당이 확 올라갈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얼마나 천천히 먹으라는 거냐? 그 기준을 쉽게 또 알려드릴게요. 이천이십사 년에 사이언티픽 레포츠에 실린 채소를 충분히 씹어먹는 것이 식후혈당 대사에 미치는 영향연구라는 논문이 있어요. 이 논문에서는 음식을 사십 번 정도 충분히 씹었을 때 혈당이 천천히 올라가도록 돕는 결과를 확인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순대도 한 입 먹을 때마다 사십 번씩 씹으라는 거냐? 이런 생각을 하실 수도 있어요. 저도 음식을 먹을 때 사실 열 번도 안 씹는데 이 논문을 보고 나서부터는 오래 씹으려고 하다 보니까 실제로 먹는 속도가 적응이 되더라고요. 처음부터 무리해서 많이 늘리기보다는 평소 씹던 습관에서 열 번 더 씹기, 이런 식으로 천천히 씹는 습관을 늘려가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천천히 먹는 습관이 또 좋은 게 포만감에도 영향을 주기 때문에 음식 섭취량도 자연스럽게 줄일 수 있고 혈당 스파이크도 동시에 잡을 수 있겠죠. 그리고 마지막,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거, 드셨으면 꼭 걸으세요. 다 드시고 나서 오래 앉아 계시거나 눕는 거, 이거 절대 안 됩니다. 십오 분 정도 제자리 걷기나 가벼운 스트레칭을 해주시면 큰 도움이 됩니다. 굳이 밖에 나가서 옷 챙겨 입고 헬스장 안 가셔도 괜찮으니까 내 가족들을 위해서, 나를 위해서 꼭 걸으셔야 합니다. 오늘은 당뇨인들도 순대를 조금 더 안전하게 그리고 맛있게 즐길 수 있는 방법들을 함께 알아봤습니다. 당뇨인들은 먹고 싶은 음식을 먹으려면 혈당이 걱정되고 조심해야 하는 것들이 한두 가지가 아니잖아요. 제 채널에서는 당뇨인들도 음식을 맛있고 안전하게 즐길 수 있는 방법과 실용적으로 도움이 되는 정보들을 다루고 있으니까 저와 함께 당뇨 없는 세상을 만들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질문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대신 공부해서 도움이 되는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당뇨 없는 세상 박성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